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포스코DX, 아, 오늘 장대 한번 진짜 시원하게 나와주네요. 어제도 제가 얘기를 했지만 항상 신고가를 만들고 나면 그 다음에 하루 정도는 쉬어갔다. 어, 그러면서 매물을 천천히 소화하고 나서 주가가 올랐던 포스코DX 고유의 패턴이 있기 때문에 어제 같은 경우도 제가 윗꼬리 한번 나왔었고, 이거 지금 소화하는 캔들, 음봉 아래꼬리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일 거래일에서 삼 거래일 안에 이런 식의 패턴이 나와주고 다시 한번 올라갈 거다. 근데 뭐 삼 거래일도 아니죠. 뭐 그냥 하루 만에 지금 바로 급등이 나와버리는데, 이거 우리 포스코DX 절대 매도할 이유 없죠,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매도를 고민하셔야 되는 구간은 딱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자, 첫 번째 말씀드릴게요. 윗꼬리가 길게 달려있는 음봉 캔들. 자, 근데 여기에도 추가적으로 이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와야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장대 음봉. 이거 두 개만 아니면 여러분들 포스코디엑스는 절대로 매도할 이유가 없어요. 지금 우리 많은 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포스코 그룹이 지금 이천삼십 년 매출 백조 이 장기 비전을 좀 발표를 했고, 포스코 엠텍부터 뭐 포스코DX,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퓨처엠, 아, 계속해서 공매도 때문에 좀 고통받던 종목들, 그리고 공매도 세력들 지금 개인들이 전부 다 때려잡고 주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럼 지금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종목이고, 아직까지 수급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추세 자체가 상방으로 가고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매도를 고민하는 게 아니고 눌리는 구간을 어떻게 찾아갖고 내 비중을 더 태울지, 이걸 고민을 하셔야 돼요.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도 제가 포스코디엑스를 여기에서부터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제가 항상 강조했던 게 뭐였어요? 어, 재료는 중요하지 않다. 돈이 들어왔고요. 이 돈이 나가지만 않았으면 결국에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라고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자, 실제로 제가 칠월 십일 날 자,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었죠, 여러분들. 지금 포스코디엑스가 만 오천팔백 원대네요. 이때 영상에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최근에 주가가 지지부진하게 횡보를 하고 있는 이유는 이 전고점 부근에 쌓여있는 물량을 소화하기 위해서다. 이것만 지금 소화하고 나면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리다. 포스코DX 절대 매도하지 마셔라. 매도를 할 만한 이유가 전혀 없는 종목이라고 계속 얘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언급을 하고 나서 거의 한 두세 배 가까이 올랐는데, 이때 우리 많은 분들께서 시청도 해주셨고 좋아요도 눌러주셨는데, 아니 사백삼십 명이나 되는 많은 분들께서 보셨는데 좋아요가 다섯 개밖에 안 됩니다. 자, 오늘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저 힘내서 영상 더 많이 찍으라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포스코DX 넘어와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매도를 고민해야 되는 때는 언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윗꼬리가 달려있는 이런 캔들, 그리고 장대 음봉, 여기에 거래대금만 실려있지 않으면 그냥 계속해서 들고 가시면 돼요. 솔직히 포스코디엑스는 제가 뭐 영상에서도 맨날 얘기를 하지만 기회가 오면은 매수를 그냥 하시면 돼요. 이게 지금 막 오늘같이 뭐 십오 퍼센트 폭등을 하고 있을 때 매수를 하라는 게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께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승이 나와주고 하루 눌림이 나오고 상승 나오고 또 눌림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중간중간 우리에게 매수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에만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어려워하실 만한 복잡한 내용들 제가 영상 마지막에 대응 자료로 만들어 왔으니까 자, 그거 한 번씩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 포스코DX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다 매도하고 자, 우리 수익 챙기고 나면 주식 그만하실 거 아니잖아요. 포스코디엑스처럼 올라갈 수 있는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들 이제 미리미리 발굴하셔야 돼요. 자, 그러려면 검색기니 유료 강의니 이런 거 사용하지 마시고요. 세력 신호 포착 이거 하나만 받아가시면 돼요. 지금 포스코디엑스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될 때마다 주가가 급등이 나왔어요. 자, 어려운 내용 아니니까 지금부터 이거 세력 신호 포착 일 분 동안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이거 집중해서 잘 들으시고 우리 모두 부자 될 수 있는 좋은 정보 하나씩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은 우리 시청자분들 에코프로 종목 모르시는 분들 없죠? 자, 이 종목 십만 원에서 백십만 원까지 여러분들 주가가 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들의 특징이 뭘까요? 자, 첫 번째는 세력들의 매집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물량을 장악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예요? 엄청난 거래대금이 바닥에서부터 들어와요. 자, 우리가 이 두 가지 내용만 파악할 수 있으면 에코프로 같은 종목을 바닥에서 잡아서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려면 여러분들께서 제가 얘기하는 이 세력 신호 포착을 반드시 받아가셔야 돼요. 자, 에코프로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화살표 신호 하나 나와 있죠. 이게 제가 얘기하는 세력 신호 포착입니다. 자, 바닥에서 포착되고 주가 팔십만 원까지 올라갔죠. 자, 조정받는 구간. 자, 못 잡았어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눌림목에 또 한 번 나옵니다. 이때 잡고 이때 잡고 두 번 잡았으면 여러분들 열 배 수익 천 퍼센트 가져가는 거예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면 에코프로 일월 이십일 금요일날 자, 세력 신호 포착 십일만 이천구백 원에 됩니다. 자, 이 자리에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주가가 백십만 원까지 올라갔다는 거예요. 이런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잡아야지 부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 신호 포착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자, 부자라고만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사용 방법 전부 다 말씀드릴 거고, 자, 휴대폰으로 매매하는 엠티에스부터 컴퓨터로 매매하는 에이치티에스 전부 다 사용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비싼 검색기 사고요, 뭐 유료 강의 받는다고 여기저기 돈 쓰시고 이런 거 제발 좀 하지 마세요. 전부 다 쓰잘데기 없고 뭐 알에스아이니 볼린저 밴드니 엠에이씨디니 보조지표 차트에다가 막 잔뜩 때려박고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전부 다 후행 지표라서 실전에서 못 써먹어요. 여러분들께서 정말 현실적으로 잡을 수 있는 이런 타점을 제공해주는 이 세력 신호 포착 꼭 받아야 된다고요. 자, 지금이라도 빨리 여러분들께서 부자라고 남기시고요. 제가 준비한 이 세력 신호 포착 받아가시면 되고, 자, 제가 지금 여러분들 이번 팔월 달에 역대급 히든 종목 하나 발굴했습니다. 자, 올해 일월에는 제가 에코프로 바닥에서 세력 신호 포착해서 발굴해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 전송 내역 잠깐 보여드리면, 자, 포토샵이나 사진 없이 실제 사이트고요. 제가 히든 종목 이벤트라고 진행해서 일월 이십일 오전에 자, 에코프로 십이만 원 이하의 매수를 해라. 팔십만 원까지 가는 주식이다. 제가 이벤트 진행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연락처를 우리 구독자분들 딱 천 명까지만 이벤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천 분한테 제가 문자 다 보내드렸고, 그 뒤로 에코프로는 바닥에서 주가가 지금 백십만 원까지 갔습니다. 제가 잡아드렸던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근데 작년 하반기에 진행했던 히든 종목은 뭐였어요? 금양이에요. 금양. 금양도 지금 보시면 주가가 바닥 사천 원대에서 진짜 십일만 원까지, 이 종목은 더 많이 올라갔어요. 지금 이천 퍼센트가 넘게 급등이 나왔는데 제가 칠월 달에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렸죠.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잘 보면 금양 칠월 십팔일 월요일 날 세력 신호가 오천백 원에 포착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칠월 십팔일 월요일 잘 기억하세요. 자, 금양도 지금 보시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에 정확하게 전송 내역이 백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전 이런 걸로 여러분들에게 거짓말 안 해요. 자, 지금 보시면 칠월 십팔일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됐을 때 제가 문자 발송해드렸고, 자, 칠월 히든 종목이라고 해서 금양 매수가 오천이백 원 이하로 마찬가지로 우리 천 분한테만 문자 보내드렸어요. 여러분들 큰 돈을 벌어가는 사람들은요 따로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일 년에 딱 두 번 와요. 두 번. 바로 제가 히든 종목 이벤트를 진행할 때예요. 작년 하반기에 금양 들여서 여러분들 이천 퍼센트 넘게 수익 가져가셨죠. 정확하게 육 개월 지나서 올해 일월 달에는 제가 에코프로 발굴해 드렸습니다. 자, 이번 팔월 달에도 제가 오백 퍼센트 넘어가는 최대 천 퍼센트까지 보고 있는 종목 발굴해 왔어요. 자, 이거 지금 제가 차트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이번 팔월에 진행하는 히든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차트 하나 제가 가지고 왔는데 역대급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이 차트가 지금 일봉 차트가 아니고요. 여러분들 월봉이에요. 월봉. 자, 이천팔 년도부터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세력들이 십사 년 동안 매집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 기간 동안 그냥 허송세월만 보낸 게 아니었죠. 엄청나게 많은 물량을 전부 다 장악을 했어요. 이게 전부 다 돈 들어온 흔적이에요, 여러분들. 이미 칠십조 원이 넘어가는 엄청난 돈이 들어왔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제이의 금양, 제이의 에코프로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예상 수익률 천 퍼센트 이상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자, 일 년에 여러분들 딱 두 번 오는 기회입니다. 자, 이번 연도 일월 달에 제 영상 늦게 보신 분들, 저를 지금 보신 분들께서는 에코프로 놓치셨죠. 근데 이번 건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왜냐? 일 년에 두 번밖에 안 오는 기회고 딱 천 명한테만 드리고 있어요. 저도 많은 분들한테 이거 종목 다 드리고 싶죠. 근데 만 명, 이만 명 너무 많은 분들한테 드리면 수급에 꼬여요. 수급이. 수급이 꼬이면 세력들이 눈치를 챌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도 조심스럽게 딱 천 명한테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여러분들 사팔육팔 삼육공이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자, 부자라고 여러분들 딱 두 글자만 남기세요.
자, 우리 같이 히든 종목 받고 이런 종목 잡을 수 있는 세력 신호 포착, 제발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가세요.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주식 계좌가 뭐 손실 보고 있는 종목이 크고 매일같이 수익을 보고 싶은데 못 보시는 분들, 언제까지 고민하고 걱정만 한다고 계좌가 바뀌진 않아요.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 보내는데 걸리는 시간은 일 분밖에 안 걸리지만 일 분을 투자해서 문자를 보내시면요, 십 년 동안 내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세력 신호 포착부터 앞으로 다시는 못 잡을 역대급 히든 종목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 부자라고 저한테 문자를 한 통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영상 마지막까지 보신 분들에겐 제가 준비한 특별 선물, 자, 리포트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자, 이것까지 보시고 영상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긴 영상인데 우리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의 인사 제가 좀 전달을 해드리고 싶고요. 우리 또 마지막까지 보신 분들에겐 제가 좀 선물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렸던 이 투자전략 리포트 제가 하나씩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이건 제가 백 퍼센트 직접 분석한 내용들을 정리한 리포트 파일이고요. 자, 다양한 내용들이 있는데 하나씩 저랑 살펴보면 첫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이 있습니다. 차트에 나올 수 있는 다양한 패턴과 예상 흐름을 제가 완벽하게 분석했고요. 그에 맞는 대응 방법까지 제가 직접 넣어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복잡하게 차트 공부하지 마시고요. 제가 분석해 놓은 내용을 그대로 확인만 하고 대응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세력들 평단가 계산입니다. 자, 발행 주식수에서 최대 주주 지분과 자사주 그리고 우리사주 물량을 빼고요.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 대비해서 매집 기간과 세력 자금을 계산했어요. 자, 이를 토대로 여러분들께서 신규 매수부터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분할 매도가에 대한 내용까지 제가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께서 이해하기 쉽게, 한마디로 매매 타이밍을 조금 더 쉽게 잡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대응 방법들 적어놨으니까 자, 요 내용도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마지막은 증권사 자료입니다. 자, 투자심사 보고서인데 앞으로의 전망을 통한 선제적인 대응부터 다양한 이슈에 맞는 매매 시나리오가 이 안에 전부 다 정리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증권사 대외비 자료이기 때문에 자, 이 자료 받아가시는 분들은 절대로 외부에 유출하시면 안 됩니다. 증권사에서 정말 확실하다고 느끼는 정보들, 정말 중요한 내용들만 정리한 이 종합적인 보고서니까 자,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준비한 이 투자전략 리포트 같은 경우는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리포트라고 별도로 남겨주셔야만 제가 이 투자전략 리포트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 리포트까지 좀 받아가고 싶다 하시면은 저한테 리포트라고 자, 부담 갖지 마시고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굉장히 긴 영상을 좀 마지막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준비한 다양한 혜택들 꼭 받아가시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이런 다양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요. 오늘 제 영상을 통해서 이 돈이 되는 좋은 정보를 좀 하나라도 건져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